솔라시도.
와우.
안녕하세요. 솔라시도 솔라입니다. 유! 네, 오늘은 제가 정말 엄청난 시도를 준비했어요. 진짜 와, 대박 사건. 진짜 갈고 갈고 닦은 저의 모창 시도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용왕님들 진짜 깜짝 놀라실걸요? 아마 제가 슬쩍 바로 지금 보여드릴게요. Let's go!
If you don't wanna see me, did a full one eighty, crazy, thinking about the way I was.
Did the heartbreak change me? Maybe, but look at where I ended up.
I'm all good already, so moved on, it's scary. I'm not where you left me at all. So if you don't wanna see me dancing with somebody, oh yeah, yeah. If you don't believe it, let it be stop it, baby.
우리 문에스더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우, 안녕하세요.
네, 어, 일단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추더 괄호치고 문에스더고요. 어, 뭐 모창 커버 이런 걸로 유명해졌어요. 감사합니다.
오! 네, 아, 일단은 제 솔라시도 채널에서 이렇게 콜라보 하는 것을 정말 쉽게 볼 수가 없는 장면인데 <laughs> 이번에 이제 제가 문에스더님의 영상도 되게 많이 봤었어요.
네, 그러니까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까까까 자, 자꾸 자꾸 반응하잖아.
너무 잘하시고 너무 재밌고 하셔가지고 아 그냥 마음속으로 그냥 같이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또 너무 흔쾌히 또 같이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럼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제가 진짜 모창을 정말 못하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목소리 좀 특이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어, 그, 그래서 저도 막 하고 싶은데 안 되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직접 문에스더님께 좀 모창을 한번 배워보면 어떨까?
네. 음, 모창 클래스.
네, 모창 클래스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합니다.
네, 좋습니다.
시작해볼까요?
네, 시작합시다. 유!
Let's go!
아, let's go.
<laughs> 오늘 제가 이렇게 여기 보드를 또 준비를 해봤는데 설레요, 좀.
네. 어, 어떡하지? 어, 부담스러워.
<laughs>
어떻게 잘 가르쳐드려야 되는데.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일단은 저도 쉽지 않아서 한 이 초씩밖에 안 따라하는데
아.
포인트는 어, 비몽사몽한 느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에.
일단 우리 기본적으로 빌리 아일리시니까 목소리가 비슷하지 않으면 절대 크게 내면 안 되고 작게 내가지고
아, 아.
아, 어, 맞아요. 아, 아프고 졸리고 이런 느낌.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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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아, 시도, 시도. 솔라 시도.
아, 난 안 되는데.
아, 아, 다시, 다시, 다시. 약간 이게 그 빌리 아일리시님은 이렇게 소리를 정확하게 만들어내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막 던지는 느낌으로 불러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이런 느낌. 오! 오! 오!
아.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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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오, 비슷해요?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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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우와.
제가 가르쳐본 빌리 아일리시님 가르쳐본 사람 중에 제일 잘했어요.
아, 우와.
오, 약간 진짜 비슷했어요.
아, 우와. 길게는 못하죠, 이거를.
길게 I don't wanna be you anymore 그거 그 노래 아세요?
네.
아, 어, 맞아요. 어, 오, 잘하시는데? 어, 맞아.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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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으로 이런 이렇게 느리게 감기 같은 느낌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아.
I don't wanna be you.
오!
아, 리액션 너무 좋으셔.
와, 근데 너무 똑같아. 와.
감사합니다. 아, 아니, 한 번에 잘할 수 없어요, 당연히.
아, 어, 아이, 잠깐만요.
<laughs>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 I
아, 아이.
아, 아, 저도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근데.
아니, 아, 나도 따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 I don't wanna be.
어, 좀 괜찮, 괜- 비슷해지지 않았어요?
오! 오!
어, 아, 역시.
I don't wanna be. 아리아나 그란데님 너무 비슷해요.
아, 아 감사합니다.
진짜.
Baby 많이 하시잖아요. Baby.
아, 어, 맞아요.
Baby 말고 바이바라고 하는 포인트예요. 바이바. 약간 이렇게 침이 고여있는데 침을 흘리면 안 되는 것처럼 발음하는 바이바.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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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 바이바이.
어, 거기다가 완전 목소리 비슷하신데 그 주원 목소리만 약간 끼시면 돼요. 이렇게 마무리에 아, 요 느낌 있잖아요. 아, 이렇게 바이바 이렇게.
아, 바이바이.
어, 예!
아, 오, 우와.
너무 잘 따라하신다. 제가 항상 이렇게 어디서 모창 가르칠 때 개그로 그냥 가르치지 이렇게 가능성을 보면서 가르친 적이 없는데 진짜 잘 따라하시니까 굉장히 반가워요.
아, 오, 바이바이.
반갑고. 예.
바이바이.
아, 예! 어, 너무 잘하신다.
오케이.
어.
자, 다음 브리트니 스피어스 님 가볼까요?
아, 브리트니 스피어스님은 굉장히 특징이 분명해가지고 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난이도가.
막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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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잖아요.
아, 그쵸, 그쵸. 어.
Can't you, baby, can't you see?
두 가지로 포인트 잡을 수가 있는데 <laughs> 두 가지로 잡을 수가 있는데 그 도라에몽 목소리 있잖아요.
네.
진, 진구 약간 요런 톤 있잖아요.
에, 에,
에, 에, 진구, 진구 요런 톤이랑 주원 목소리가 있는데 이건 앞에 넣어줘야 돼요.
진구.
Oh, baby, baby.
아, baby, oh, baby, baby.
아, 풀었다 조였다 하면 안 돼. 계속 조인 상태로 있어야 돼. Oh, oh, baby, baby.
Oh, baby, baby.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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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그 다음에 샤키라님.
아,
샤키라님은 근데 제가 지금 보내주신 거 보면서 따라해봤는데 얼추 그냥
어, 어. 어, 맞아.
약간 이런.
약간 그런 풍. 어. Whenever, wherever, we're meant to be together. 너그러운 약간 삼바 삼바 느낌인데 이게 아, 약간 고구마 목소리, 고구마 목소리를 갖고 거기서 요들처럼 꺾는 거 자주 하면 돼요.
네.
아, 아. 약간 샤오정처럼 꺾으면 안 되고 아, 마지막에 아, 아, 그쵸. 와까 와까 아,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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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이렇게
와까 와까
좀 더 알맹이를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거기서
와까 와까.
이제 작은 별 정도 이거죠?
아, 아 이거 힘드네.
작은 별 정도.
와까 와까. 다음 시안님.
아, 시아님, 시아님은 쉽진 않아요, 제 생각에. 아, 시아님은 그 잠 깨려고 껌 씹는 창법인데 일단 이렇게 조금 졸려요. 이분도 졸리는데 빌리님은 하 이렇게 졸리면은 시아님은 아, 아, 아 이런 느낌으로 졸려요.
응.
어. 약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졸리는데 껌 씹는 발음이 포인트여가지고 Push it down, push it down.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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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와.
껌 씹듯이.
옷인 줄 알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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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입을, 입을.
<laughs> 너무 발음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거? 아, 예.
아, 아, 이 정도는 아니에요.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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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어, 나왔어, 나왔어. I'm all good already. 이거 한번 해볼까요?
I'm gonna
I'm을 약간 좀 삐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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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삐걱대. I'm all good already.
I'm already.
어, 괜찮은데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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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된다.
약, 어, 오, 의외로, 의외로 또 이렇게.
잘 돼요. I'm already.
오히려, 어. 어?
저희 최고의 개인기를 만들어주신 문에스더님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영상이 이제 나갔을 때는 이미 나왔겠지만 우리 문에스더님의 신곡이 또 나오셨다고.
네.
오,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귀찮아서.
기차 나서.
괄호치고 lazy girl 띄어쓰기 안 하고. 왜냐면 띄어쓰기가 귀찮으니까.
아, Lazy Girl.
이제 마무리로 아까 오프닝에 했던 그 노래로 불러보면서 마무리를 한번 아름답게 지어볼까요?
아름답게. 네.
자, 가볼게요.
If you don't wanna see me, I'm a for one eye, I think about the way I was.
If you have a change, maybe
오! 아, 나, 이라.
I'm a good lady. So move on is scary.
I'm not where you let me alone.
So if you don't wanna see me dancing with somebody, oh yeah, yeah.
If you want to that is me, baby,
아, 예!
baby, baby,
매기했다! 아! 아, 바이바! 바이바, 바이바.
baby.
바이바!
아, 감사합니다.
아, 끝났나요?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 아, 감사해요.
감사해요.
구독, 좋아요. 솔라님이 있으신, 솔라님 좋아하시나요?
네. 아, 좋아합니다.
아, 좋아하나요?
네, 그분은 좋아해요.
아, 좋아해요?
네, 잘은 모르지만.
그 솔라님이 마마무에서 제일 어려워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러게요.
아, 왜요? 왜요? 아?
마마무에서 아무튼 그래서 그래도 특징이 있는데 뭐냐면은 아, 들뜬 까마귀라 해가지고
<laughs> 네. 깍! 약간 이런.
당연한 얘긴데
짱! 요런 식으로 까마귀처럼 쓰시는 거예요.
아, <laughs> 와, 와, 너무 신기해.
그래서 어, 혹시 해보실래요?
<laughs> 아, 따, <laughs> 아, 내가, 내가 나를 따라 하려고 그래. <laughs> 당연한 얘긴데.
오!
어, 어, 어.
와! 오! 왜 이렇게 비슷해? 너 소름 돋았어.
어, 뭐지?
왜 이렇게 비슷하시지?
나도 왜 잘 되지?
어, 빙의 되셨네, 솔라님의.
어, 이거는 타고났다. 이건 잘 된다.
아, 네.
화를 내도 내 입만 아프다니까.
어!
아, 우와.
역시, 어.
좀 놀랬어요.
어, 좀 놀랐어요. 저 소름 끼쳤어요.
와.